삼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다항식 x 플러스 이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와 x세제곱의 계수가 같을 때 n의 값을 구하라. 자, 이항 정리 문제입니다. 자, 이거 일반항이요. 자, 이거 n제곱이니까 엔씨알에 자, x의 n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이의 r제곱 이렇게 돼요. 또는 이거 n 마이너스 r과 r 바꿔 써도 됩니다. 이렇게 엔씨알에 여기 x의 r제곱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돼요. 그리고 r은 요거 r은 영부터 n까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죠. 요거, 요걸로 볼까요? 자, x제곱의 계수가 되려면 r이, 자, r이 이일 때가 되겠죠. 자, 알 이를 대입해 보면 엔씨 이가 되고요. 그러니까 x제곱이 되고 이렇게 뒤에다 쓸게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의 엔 마이너스 이 됩니다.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. 그래서 x제곱의 계수가 이 부분이 되겠죠. 자, 요 값과 x세제곱의 계수 그랬어요. 자, 세제곱이 되려면 여기서 r이 삼일 때죠. 자, 삼을 대입해 보면 엔씨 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의 엔 마이너스 세제곱 곱하기 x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. x세제곱의 계수는 이 부분이 되겠죠. 그래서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계수가 서로 같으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써보면 엔씨 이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과 엔씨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세제곱이 같으면 됩니다. 정리를 해보면 여기 이의 n제곱이 공통으로 있죠. 양변 이의 n제곱 나누면은 요거 이렇게 사라집니다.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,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을 이렇게 곱해볼게요. 곱해보면은 요거는 곱하면은 그냥 이만 남죠. 사라지면서 이 하나 이렇게 곱해지고요. 여기에 곱하면 이거는 그냥 사라집니다. 이렇게. 그럼 이의 엔씨가 엔씨 삼과 같죠. 그럼 이 곱하기 자, n개 중에 두 개 뽑습니다. 그럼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고 같은 것이 아, 두 개 생기기 때문에 이로 나눠줍니다. 이 factorial 또는 이. 자, 이 값이 엔씨 삼, 엔씨 삼은 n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거죠. 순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나누기 삼 factorial 이렇게 돼요. 그러면 n의 엔 마이너스 일이 양변에 있죠. 나누면 사라지고요. 여기 n이 삼 이상 자연수라고 했습니다. 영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도 이렇게 약분 되겠네요. 삼 factorial로 곱해주면은 삼 factorial은 육입니다. 육이 여기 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n은 팔. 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